이러면 손님이 오겠어?
우리 피자가 맛이 없냐?
질리게 만드는 사람을 빨리 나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물 파전을 피자에 얹어가지고
토핑은 이것만 들어가요? 오란다만?
여기다 세워놨어.
나 피자 안 먹어.
근데 내가 형을 좋아해.
혁신적이지가 않아. 너무 단순해. 국물이 있어요.
맛있게 해도 안 먹을 거야.
붙는다, 붙는다.
페이스트.
뱉을 거야.
어, 어떻게 이겨?
제가 진짜 비위가 약해.
일어나서 뱉을 거야.
인류의 최대 발명이 아닌가.
아휴.
그 왜 닦은데 자꾸 또 닦어?
씨, 할 게 없으니까 닦은데 똑 닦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감자 백이십 그램씩 주는 거 맞니?
형, 십이 그램으로 줄여.
괜히 내가 노인네들 믿고선 사업 벌려가지고
야, 우리 피자가 맛이 없냐?
형이 먹어봐요.
아니, 왜, 왜 안 팔려?
형이 먹어보면 알 거 아니에요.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 이 앞치마가 무슨 명치에 있어. 이러면 손님이 오겠어? 무서워서 도망가지?
이게 내려가 있는 게 장사 안 되는 이유라고요? 짜증나. 나, 나 안 돌아올 테니까 둘이, 둘이 같이 해. 아유, 내가 이 영감탱이들 뭘 믿고 내가 일을 벌려가지고 내가 이제 당신들 꼴도 보기 싫어. 이제 길에서 나 만나면 아는 척도 하지 마요.
희민아, 여기 있을 때도 아는 척 안 했어. 질리게 만드는 사람을 빨리 나가!
아유! 그만해요, 그만해. 손님도 없는데 그만, 그만해. 오! 오! 너무 무서운 꿈을 꿨어요.
무슨 꿈?
형들이랑 사업을 하다가 우리 사이가 나빠지고
사이는 지금도 안 좋은데. <laughs>
<laughs>
지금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 어, 방금 꾸신 꿈처럼 준비 없이 도전했다가는 네. 이런 꼴을 이제 면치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게 그 형님이 말한 지식 쌓기?
네? 네네.
창업 공부죠.
창업도 공부고 요리도 공부고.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히 알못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요리 스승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스승님 나와주세요.
선생님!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자, 저의 요리 스승님 승우 아부, 아버지 모셨습니다. 승우 아빠.
아, 네.
이렇게 젊어진 것 같아, 훨씬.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머리가 생기면 조금.
아, 그럼 나 얼마나 젊어질 수 있는 거야? 아! 기안팔사님, 승우 아빠님 뭐 요리하시는 거나 그런 건 좀 본 적 있어요?
아, 저는 사실 요리를 잘 못해가지고
네.
네.
쭈마카세 초대했는데 안 오셨잖아요.
아니 제가 너무 가고 싶었는데 뭐예요?
저 사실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일월 달쯤에 혹시 요리에 관심 있으시다면 제가 한번 모시고 싶다고 아, 메일을 하나 보냈거든요.
음.
또 씹었구나. 또 씹었어.
지금도 찾아갈 수 있나요? 배우러 갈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카메라 한 대만 들고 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니 거 찍어 가려고?
저도 저도 좀 세, 저도 좀 세상에 때가 타가지고.
아니.
저는 오히려 약간 혁신적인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선생님, 저 비닐봉지 하나만.
궁금한 게 승우 아빠님은 피자도 잘하세요?
저는 실제로 이제 돈을 받고 팔고 있죠, 피자를.
전공이죠, 전공! 그럼
그래,
그죠?
전공!
전공이야.
아니 이탈리아 요리 전문 아니었어요?
아, 이거 피자가 이탈리아 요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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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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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아 죄송. 아, 죄송. 아, 나 이상하네, 나 요즘에. 예, 좀 상호부터 정하고
중요하죠.
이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약간 토속적인 느낌으로
음.
토속적인 거.
할매 피자.
안 먹어.
할매 외할머니 사진 괜찮은 거 하나 가져오세요. 이게 할머니 얼굴 딱 붙어 있으면 좀 신뢰감이 올라가거든.
아, 뭐가 있지? 뭐 좋은 거 뭐 있지?
아, 뭐 신박한 거 없나, 진짜?
근데 요즘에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은
네.
네.
피자면 피자 뭐 이거 안 붙이더라고. 어려운 영어 딱 써놓고.
어.
불친절한 가게를 말하는 거죠? 그럼 상호를 붙이지 마.
최근에 그 작품에 Untitled 이거 많이 하잖아요.
Untitled.
그럼 무죄로 할까요?
Untitled 무죄라고 하자. 무죄. 무죄 할매 어때?
무죄 할매? <laughs>
할매는 죄가 없다. 무죄 할매.
할머니가 죄, 죄가 어딨어?
할매. 유전 무죄, 할매 유죄.
아니, 뭔 소리야.
시베리아 불 보내서 얼어 죽으려고 했더니 십삼.
이렇게 합시다.
근데 그거예요? 어떻게요?
피자 나라 치킨 공주처럼 피자 할매 치킨.
피자 할매. 치킨 마이야르. 피자, 피자 할매, 치킨 마이야르.
아, 그리고 그 승우아빠가 손 댄 거 느낌 나게.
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쓰세요. 마음껏 쓰세요. 네.
이렇게 안 닦여 또 이거.
피자를 좀 만들어 볼 건데 저희가 이제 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지금까지 없던 뭔가 좀 진짜 새로운 피자를 좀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아,
신박한 거.
근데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예.
제가 피자를 한번 먹으면은 다시 먹기까지 차는 그 쿨타임이 좀 길어요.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자.
그쵸.
근데 뼈해장국은 맨날 먹어도 맛있거든? 좋아해.
국물.
아, 그쵸, 그쵸, 그쵸.
국물이 있어야 돼.
어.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좀 국물이 들어간.
오, 피자 국물 어떻게 해?
아니, 국물이 그러니까 어떻게 담죠?
그거 이제 이제 저기 승우 아버지가 해주세요.
아, 제일 어려운 건데.
그 육개장 그릇처럼 그 구워서 이제 마시고 요거 이제 남은 거 이제 뜯어서 먹고.
꽈네 스타일로
뼈네.
뼈네.
편해, 편해, 편해.
편해.
그래서 대규모로 오면 이제
뼈, 뼈를 넣어서. 어.
전골.
어 전골, 전골 스타일로 이 인 삼 인 이제 밥도 볶고 해가지고.
그게, 그게, 그게.
더 이상 피자가 아니잖아.
위에 덮은 거 빼고는 그냥 뼈
국물을 제외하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오.
어? 어, 진짜요?
국물을 제외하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그 국물이 생명이라서 국물이 없으면 안 돼요.
국물이 중요해요? 그럼 국물 사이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로 가야 돼. 나는 좀 이게 같이 갔으면 좋겠네.
같이.
마시면서
그러면 네가 원하는 건 그냥 뼈해장국이야. 그냥 그걸 먹으면 돼. 이미 개발됐어, 그건.
아니야.
해장국을.
저는 피자에 제가 요즘에 촬영할 때 오란다를 진짜 많이 먹거든요.
아. 야, 오란다 먹으러 왔냐?
그래서 차라리 밥하고 합쳐. 오란다 섭취를 오히려 줄일 수 있어요.
밥이랑 과자를 근데 어떻게 같이 먹어요?
맛에 어떤 이렇게 씹어먹는 재미도 있고 단짠 단짠 요것도 가져.
음. 저도 아이디어가 있긴 한데, 아예 뼈네 뒤에 붙이긴 좀 그렇긴 한데, 항상 우리나라 음식 소개할 때, 뭐, 전 소개, 소개할 때 항상 코리안 피자 뭐 이러잖아요.
네.
어.
그래서 해물 파전을 피자에 얹어가지고 구우면 되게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피자. 코리안 피자 피자.
코리안 피자 피자.
음.
아, 코리아 피자 피자.
어, 코리안 피자 피자.
근데 그러면 그게 파전보다 좋은 점이 뭐예요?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야, 너한테. 내가 너한테 계속 의문을 표했던 거야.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은 뭐 만들어 보나요, 바로?
아, 그러면 일단 뼈해장국 피자를 뼈해장국을 시켜야겠네요, 일단.
아, 그 매번 만들 때마다 이 뼈해장국집에다가 <laughs> 외주를.
그래서 매장에서 드시려면 시간 한 기본 한 두 시간 기다리셔야 된다.
네. 아,
왜냐면 명품이 그냥 명품이 아니잖아요. 손이 많이 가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 자, 전화 전화 좀 해줘요, 뼈해장국.
손이 많이 가서.
아, 예.
사랑해요. 자, 요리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네.
승우아버지.
한번 자유롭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하시는 거 보고.
네.
그 여러분 놀랍게도 제가 지금으로부터 이십이 년 전에 피자헛에서 일을
네.
어.
했었습니다.
아, 진짜요?
오! 아, 그때는 그 피자 얼마나 일을 하셨어요?
네. 아니, 잠깐만요. 아,
이거야, 이거. 이 맛을 세계에 알리고 싶어. 이게.
아,
씨발.
아니 이걸, 아 이걸 어떻게 만들어 이제?
그러면 이건 왜, 왜, 왜 꼈냐? 그냥 손으로
아, 아이 보세요. 괜찮아요.
진짜 더 싫어. 당당한 거 봐. 자, 만들겠습니다.
네, 만들어 보세요.
자유롭게. 일단 기본은 이제 토마토 페이스트가
깔아야지.
아, 확실히 만들어 보셔가지고.
이제.
근데 저거 어떻게 이겨?
아니 잠깐만. 아 잠깐 벌써.
저거, 저거, 저거 이길 수 있어?
아 바로 그냥?
아니,
아, 뼈가 있어야지.
저거 그릇이잖아, 도구가. 그냥 그릇이야. 친환경 먹을 수 있는 앞접시잖아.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이
그릇, 앞접시야, 그냥 이게.
피자에 꼭 토마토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도 좀 편견 아닌가요?
그런 필요는 없죠.
네.
그죠, 그죠.
아, 되게 열려 계시네요, 승우 아빠는 오히려.
저는 오히려 유튜버 입장에서는 이런 게 너무 좋죠.
아, 그래요? 아, 이런.
먹을 수 있는 앞접시.
먹을 수 있는 앞접시 이름조차도 좋다, 너무.
녹말이 수식이랑 똑같은.
그런, 그런 느낌으로. 야, 오, 붙는다, 붙는다.
어, 붙는다.
와, 이거를 원래
붙는다.
이걸 어떻게 이겨? 네.
근데 저는 이, 이 외국인들이 이 뜯어먹는 감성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이
아, 너무 근데 비주얼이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음스 같아요, 진짜.
음스? 음스라뇨, 형님. 음.
딱 그 느낌인데?
구워도 될까요?
그래
벌써 어, 이게 완성이에요?
파, 파 좀 줘봐요.
치즈를 아예 안 좋아하세요?
아니 <laughs> 그 내 판데.
파, 파 좋아, 파.
아, 파, 파 고추도 잘라요?
고추도 잘라봐요.
저 고추, 고추, 고추.
그러니까 난 좀 한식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
한식 느낌으로.
네.
좀 더 썰어줘.
야,
선생님, 저 이제 구워야 될 것 같은데요?
치즈는 안 넣으시나요?
아, 치즈 싫어해요.
치즈 싫어요?
치즈 싫어해요.
여기 왜 치즈를 아, 아예 안 넣으시는 거예요?
아, 치즈 싫어해요.
아니면 조금? 고기 위에 살짝?
아, 치치.
아, 근데 있어도 괜찮을 것
그 느, 느낌만 줄게요.
네, 느낌만 고기
같은데?
느낌만, 느낌만.
위에 살짝 이런 이런 느낌 살짝.
예. 근데 구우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좀.
그죠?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내가 막 넣고 싶은 게 별로 없는데? 나 편식해가지고.
근데 오란다 넣으신다고 했는데 여기에도 소스는 안 들어가네요?
네, 오란다가 있어서, 이렇게.
오란다가 있어서 토마토 소스는 안 넣으시고,
음. 오란다 맛을 해쳐요.
그럼 이 토핑은 이것만 들어가요? 오란다만?
승우 아버님이 자주 뭔가를 되묻잖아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야. 아, 이걸 넣는다고요? 아, 이렇게 넣는다고요? 그러면 뭔가 잘못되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 아니 해보셔도 돼요. 사실 뭐 제 피자 가게는 아니잖아요.
아. 근데 전 단짠 피자.
<laughs>
짭짤한 거를 벌집 피자로.
단짠으로, 단짠으로.
응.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먹을 만한 걸 팔아야지.
아, 네가 그런 말을 하면
아, 내 거는 우리나라 사람 뼈해장국 좋아하잖아요.
이건 인스타용 같은 거 같은데요?
아, 어그로 끌기용.
어그로용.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근데 먹어보면 알겠죠, 뭐.
근데 막 요리사라고 다 알진 못하죠. 그러니까 이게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이게
여기다 새우 넣었어.
아, 형.
내가 새우를 좋아해요.
아니,
그래서 제가 그 평가를 맛으로 승부하겠습니다.
맛으로?
그냥.
마, 이걸 맛으로 승부한다고요? 음. 진짜 괜찮으신 거죠?
음.
<laughs> 또 들묻으셨어.
저는 그동안 잠, 이제 조용히 만들고 계시는
아, 저 완성입니다. 여기에 이제 쪽파와 어, 새우 그리고 오징어를 썰어서 넣, 채 썰어서 넣었고요. 그 밑에 토마토 깔려 있고 그 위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 아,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좀 약간 조금 진부한 게 없잖아요.
진부하다.
진부한 느낌이 좀 있긴 하지.
없잖아, 있어, 없잖아.
이게 근데 가장 정상적인 음식인데 지금 이 사이에 있으니까 뭔가 맛이 떨어져요.
네, 네.
확 떨어져요, 지금.
아, 그러니까 같이 취급받는 게 너무 나는 지금 불쾌해.
가보시죠, 한번. 저는
구워보고 나서 얘기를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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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궁금하네요.
어떻게 해요? 먹어야 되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옵니다, 옵니다.
기대된다.
와, 맛있겠다.
우와!
<laughs> 진짜 맛있겠다.
오!
<laughs> 너무 이쁘잖아요.
와.
드셔보시죠.
아,
네.
네.
선생님 먼저. 네. 아, 왜요, 선생님?
아, 음식 좀 가리시나 봐요.
요리사가 어떻게 가려, 음식을.
요리사의 숙명 아닙니까?
숙명. 자,
어, 야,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이런 말이 하고 싶어요. 보이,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어, 어. 어!
근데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 기대했거든요.
뭐, 뭐야, 이게 맛이?
잠깐만요. 좀 더.
오징어 그 짠맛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이 해물에서 수분이 나오니까 음. 좀 질척거리네. 뭔가
기대한 정도는 안 나오네요.
약간 배고프면 먹을 정도?
빵점, 빵점.
빵점이요?
빵점.
알겠습니다.
다음, 다, 저, 다음.
아,
입, 입맛 버렸어.
자, 그럼 다음, 뭐 다음 건 누구 거 볼까요?
나옵니다.
와, 뭐야 이거?
와, 오, 뭐야 이거?
와, 맛있어 보여.
내 거 비주얼 미쳤는데?
홀리.
형 거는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이게 뭐냐고.
형은 이거 피자 자르지 말고 이 탄 부분을 자르고 있어요.
그래요.
예, 자, 예.
근데 그 기안님, 이거 비주얼 자체는 괜찮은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음. 일단은 제가 보니까 국물이 저는 다 쫄 줄 알았는데 남았잖아요.
네. 네. 네네.
먼저 국물을 마셔주고
아, 또 설마!
아, 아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이거는 내, 내 잘못이야. 왜냐면 이제 내가 적응해야지.
아!
내가 적응해야 되는데 적응 못한 내 잘못이야 이건.
아, 이 뼈가 있는 채로 지금 싸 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피자라는 건 그래도 한 입에 먹어야 되니까.
아니, 뼈가 있는데. 존나 카리스마 있어. 선생님, 저 비닐봉지 하나만.
안 먹어! 아, 오늘 기안 팔사님 처음 뵀는데 이게 다 리얼이군요.
예.
아, 진짜예요.
아니 사실 더 걷어내는 거예요.
그대로 했으면 지금 소주도 한 병 까고 있습니다.
아,
음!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요.
아,
아니, 맛있어, 진짜.
제가 진짜 비위가 약해요.
선생님 요거 한번 드시고
아, 뼈가 있는 채로 먹나요?
아, 고기를 이렇게 일단 발라서, 아, 이런 방법이 있네요. 아, 역시 다르다.
아니, 역시 다르다가 아니라 이게 약간 좀 상식의
상식적인 방법인가요? <laughs>
쭉 한 입 드세요. 아, 왜? 아, 왜? 맛있어!
반대쪽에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국물을 조금만 둘렀어야 됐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음, 맛있는데?
어, <laughs> 어차피
나, 나 이 맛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어요.
나 먹기 전에 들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패션왕에 이런 장면이 나와요. 그 이제 대학가의 새벽이야. 그러면 막 바닥에 막, 막 뭐, 뭐가 막 있어. 그럼 비둘기들이 막 그 먹고 있어.
비위가 생각보다 약하네. 저요? 아니, 그건 저 새끼가 초 돌았나?
많이 남겼다. <laughs> 이거는 되게 깨끗한 거예요. 예,
와, 또 많이 먹어, 많이 많이. 됐어. 아, 이거 더 먹어도 돼.
나쁘지 않은데?
그지? 그지? 그지?
어.
괜찮다니까?
김치 안 먹으셔서 그래요, 김치.
아, 나 김치를 안 먹어서 그런가 등갈비 피자 같아. 자.
전 한 구 점 드리겠습니다. 구 점.
갑자기요?
아니.
구 점.
아, 점수 줘야지, 점수 줘야지, 선생님.
저는 김치 빼면은 칠 점. 이건 뼈해장국 집의 김치 문제이기 때문에 피자 자체는 문제가 없다.
음.
뭘 만든 거야, 이거.
많이 걷어냈네요, 그 사이에.
무슨, 이거 뭐.
제가 많이 잘라냈거든요, 탄 부분을.
네네. 어, 이제 맛있어.
어, 오란다의 단맛에 벌집 피자의 그 짠맛.
아니, 이게 이게 색감 자체는 되게 좋아요.
오란다 단짠 피자예요. 예, 그 제가 배치를 잘 신경을 썼고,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은 밥도 먹고 과자도 먹고 하면은 살쪄.
네. 네. 네.
근데 차라리 합쳐버리면 덜 먹어, 그래도.
그럼 이걸 먹고는 과자를 먹으면 안 되겠네요?
이거 먹고 과자까지 먹으면 미친놈이지. 이미 과자를
그러네.
여기서
먹었는데 또 먹어?
그렇지.
먹었으니까.
음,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자고요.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가장 작은 걸 집으시네요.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살짝 탄 거를 해서 불맛을 한번 즐겨보세요. 너무 잘라내면 안 돼. 음, 나쁘지 않죠? 표정이 좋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응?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난 맛있는데.
심각하다 진짜. 이게 맛있구나.
음.
어, 오란다가 치트키라니까.
아, 오란다가 진짜 맛있네? 음, 맛있어.
네, 아니, 나는 별로. 일단은 얘가 너무 너무 딱딱해. 얘를 조금 더 잘라서 뿌리면 어떨까?
좀 더 잘게.
아, 그래, 아이디어를 합치니까 좋잖아.
음, 조금 더 이게 지금 너무 덩어리가 너무 커. 근데
나는 아싸리 더 달았으면 좋겠어.
아예 아예.
근데 짠맛은 또 넣어줘야 되니까 아예 그냥 짠 거 있잖아요. 막 베이컨이나 이런 거.
어!
음,
확 짠 거.
완전 짠 거, 완전 짠 거.
완전 짠 거.
그럼 오란다보다 더, 더 단 거를 해요?
저건 너무 딱딱하니까 잼 같은 거?
음, 좀, 좀 깨,
잼, 잼, 뭐 딸기잼 같은
잼.
딸기잼이요?
네, 잼 같은 거.
거 엄청 달잖아.
초코, 초코잼, 초코잼.
선 넘지 마.
<laughs> 왜요?
아, 초코잼은 아니지. 여기다 어떻게 초코잼을 발라? 땅콩버터. 어? 네.
초코잼하고 땅콩버터랑 섞인 거 같은 거 있잖아요. 누, 누텔라, 누텔라.
아, 엄청 찐득한 거. 거의 뭐 단맛의 끝판왕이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오란다가 바삭바삭한 느낌은 좋거든요. 단맛은 되니까 뭔가 이제 바삭바삭한 걸 하나 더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감튀 어때요? 감튀. 감튀를 넣어서.
어?
감튀.
누텔라에다가 감튀에다가
너무 많이 섞이는 것 같은데? <laughs> 칼로리가 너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피자가 막 칼로리까지 신경을 쓰면 하남자 피자. 상피자 특 그냥 칼로리 신경 안 씀.
상피자.
어때요?
상, 상, 아.
그리고 누텔라 범벅에.
그럼 이제 그거를 어떻게 만, 지금 만들어요?
지금 해야죠.
아니, 그냥 머릿속으로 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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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는 바로 합니다.
풀네임은 하피자 특 칼로리 눈치봄. 상피자 특 칼로리 신경 안 씀.
특 칼로리요?
이게 풀네임.
플레임.
두 종류인 거예요?
아니, 이게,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이게 풀네임. 자, 한번 외쳐보죠. 하나, 둘, 셋. 탑피자 특 칼로리 눈치봄.
피자 특 칼로리 노 피자 특 칼로리 신경 안 씀.
상피자 특 칼로리 신경 안씀.
아무도 몰라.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상피자 특 칼로리 신경 안 씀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스승님의 지도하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게 토마토 페이스트 대신에 요걸 하는
오.
그렇죠.
거죠?
그렇지. 단맛이 그냥 끝장나게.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지금 냄새가 어, 마시면 안 돼요.
와.
또 혀 대지 마세요, 이번엔.
아, 그럼요.
거의 반통을 집어넣고요.
더 넣을까? 더 넣을까? 그냥
하나씩 맡아가지고 치즈 누가 넣으셔?
예.
치즈 담당은
치즈 저희 힘을 모아서 우리가 함께 만드는 피자니까 다 손을
예.
전부 다?
모으세요.
아니, 뭘 그렇게까지.
송마봉송처럼.
네.
자, 따라오세요 빨리. 한 명이라도 빠지면 안 움직입니다.
예.
손은.
자, 우리의 힘을 모아서 집어!
씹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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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맞아 이거.
요 정도면 될까요?
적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저, 괜찮아요?
적어요? 더 넣을까요? 상피자
상피자 특.
치즈 안 아낌.
특 치즈 안 아낌.
대한민국이 그냥 비만으로 휘몰아치겠네요.
결국 하는 건 너야.
나는, 나는 사실 네 손만 잡고 있어.
난 근데 내 손은 거들 뿐.
어.
우리가 함께 하는 거잖아요.
그러는 거죠.
함께 만드는 거잖아요.
마음을 모으는 거죠.
이거 근데 이거.
상피자 특 떨어진 거 주워서 넣음.
특
베이컨 안 아낌.
이거 되게 비싸겠다, 피자가. 인건비가 네 명이 들어가, 이거 하나.
인건비가 비싸죠. 이 피자는 꼭 네 분 이상이 손을 올려서 만들어야 됩니다.
어.
음,
음.
자, 이 상태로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아, 이, 이, 지금 다 올라간 거예요, 이제? 이거 오 분 안에 넣는 것도 넷이에요?
위험한 건 혼자 합시다.
진짜 위험한 건 제가 하는 거고.
금방 되는구나.
어, 타이머까지. 어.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예.
기다리고.
자, 우리의 염원을 모은 상피자 특 칼로리 신경 안 씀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저게 상피자 특!
오!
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여기에 뭐 더 뿌려야 돼요.
요걸 넣어야 돼.
샤샤샤샤샤샤.
아.
와.
샤샤샤샤. 요거는 제가 지그재그로 좀 뿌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배우셨잖아요.
아, 배우긴 배웠죠. 아, 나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
아, 이, 아 이게 또, 이게 또.
탕호민 특, 신경 써서 뿌림. 하호민 특.
야, 이거 진짜, 이건 칼로리 폭탄이다.
오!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응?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와. 이거 왜 지금까지 안 나왔지?
피자에 누텔라 바를 생각을 왜 아무도 못했을까?
왜 안 했지?
바퀴의 발명 다음에 이어지는 인류의 최대 발명이 아닌가.
그 정도, 그 정도입니까?
좀 느끼하지 않은가 싶을 때 케이엠 페이퍼가 아니야! 안 느끼해! 하고 탁 덮어줘.
맞아요, 맞아요. 이거 포인트예요.
어, 어. 놀랍게도 이 피자는 고피자에서 한 달 동안 실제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그 정도.
<laughs> 왜요, 왜요?
그렇습니다. 저희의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갑자기요? 잠깐만요.
음. 고피자 이 전문가 그 요리사분들이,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해야 돼.
네.
전문가들이 해서 이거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아니, 승우 아빠님이 하신 건데요?
저희 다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한 거예요.
아, 우리 다 같이 했잖아요. 아까 힘을 모았잖아. 손 모아서 했잖아요.
아까 손 같이 했잖아.
네. 마지막으로 내 손으로 이거 짚고 클로즈업 하면서 끝내요.
예.
하피자 특 칼로리 눈치 보 삼 년.
예.
예,
예. 안 닦여 또 이거.
아유, 빡빡 좀 닦아봐.
에이씨.
야, 너 한숨 한 번만 더 쉬면 너 하차해.
장사 안 되면 나가가지고 저 전단지라도 좀 돌려요.
야, 너 그리고 이거 케첩 네가 더 먹었지?
뭐?
먹을 게 없다고 케첩을 계속 집어먹으면 어떡해. 이거 팔 건데.
뭐 사람들이 먹지도 않는데 저거를
아우.
팔 건데.
왜 장사를 시작하자 그래가지고 영은 장사도 안 되는데 사람 또 왜 자꾸 찌고 있는 거예요 또?
케첩 먹은 거 형 아니야? 어? 내가 분명히 먹지 말라고 했었는데 이거 배고파도.
뭐 하는 거예요?
어?
뭐 하고 있냐고 지금? 하시다가 하시다가
아, 기본이 안 돼 있어, 연기가.
화부터 내려고 그래.
참나.
뭐래요?
좀 쓸다가 화내야지.
아, 또 또 또 쓸어? 알겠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황제 투어다, 황제 투어야.
어.
제주도.
일 대 일 대 일로 보물찾기 같은 게임을 할 거예요.
아니, 같이 봐, 같이 봐.
연놈이 아니잖아. 아, 됐어. 가, 저리 가, 가, 가.
아, 잠깐, 힌트만 줘, 힌트만.
아, 가, 빨리.
아, 힌트만 줘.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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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로 가자, 말로.
그럼 우리 둘이 해가지고 방갈이 하면 되겠네.
그치?
일로 와봐요. 어. 일로 와봐요. 지도가 두 개지요. 이 교활한 빡빡이 가만두지 않겠어.
희민이 만나지 말, 말아야겠는데?